자, 파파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민호 옆에 있고요. 자, 오늘 이거 어디죠, 여기가?
키르쿠스 스타디움.
키르쿠스 스타디움.
문보를 여기서 줍니다. 문보.
여기서 문볼? 여기서 누구를 만나는 거죠? 오늘?
여기서요, 마쿠아.
마쿠아? 오늘은 마쿠아 만나는 거야?
마쿠아는 바위 타입이기 때문에
아, 마쿠아는 바위타입입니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물론이죠.
가자.
끝내버릴 수 있어요.
여기 이제, 여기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는 거죠. 안 보이는데, 그쵸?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짜증나서, 짜증나는 건 다 아빠가 해요. <laughs> 쉬운 건, 재미나는 거는 민호가 하고. 자, 갑시다. 암트르.
암트?
저희는 이제 대왕끼리로 합니다.
대화 구멍 파버려.
구멍 파면은 이게 딱 공격이 안 맞아요. 안 맞고, 그리고 때립니다.
공격하는 거예요.
빠샤. 끝.
8레벨이네.
오,
레벨 좀 더 올려야겠네.
안 돼!
안돼!
여기는 안 되고. 오.
안돼!
<laughs> 됐다. 됐고요. 아, 이게 은근히 꽤 많네. 오, 꽤 많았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갑니다. 자, 이건 좀 멀어요. 두 명이나 있고, 트레이너가. 과감하게 가야 돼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가야 됩니다, 과감하게. 오, 뭐야. 여기 다 있는 거야, 여기 주변에? 좋았어. 뭐야.
다른 거 써봐요. 천재도 아니고 천해.
천해. 그 천재가 아니고 천해, 그치?
그죠?
민호는 천재죠, 그쵸?
천재도 아니고
아이언헤드. 끝.
아, 예.
오, 세 마리가 레벨업. 신화소문이 뭐가 진화된 거야? 진화된 거야? 아니면 원래 저런 거야?
원래.
원래 저런 거야? 자,
해머리.
갑니다. 조지.
여기는 공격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요?
아, 오, 리벤지.
리벤지로 갑니다, 이번에. 아, 먼저 공격을 하다니.
공격 아니에요?
공격 아니구나. 자, 리벤지.
리벤지. 그죠?
끝.
아빠.
오, 아이! 에이. 아, 그러면 여기는 못 가고, 여기로 가야 한다는 얘긴데, 오, 못 가요. 그럼 뺑 돌아야겠네. 자, 뺑 돌겠습니다. 이렇게 뺑 돌면은, 어이! 과감하게 하는 거야, 과감하게. 자. 야, 그럼 여기로밖에 못 가는 거야? 이렇게?
진짜 짜증.
짜증나게 해놨죠, 그쵸? 여러분들?
네, 근데 저는 이거 3번만 했어요.
아, 그랬어요? 짠짠짠짠짠짠.
전 이거 3번 넘어지고요.
짜증나. 자, 이제 더 어려워졌어요. 그쵸?
앞이 보이지 않아서.
아, 앞에 보이지 않아서 상관없어요. 그냥 막 가면 돼요, 여러분들. 그냥 무식하게 가면 돼요. 아이.
으아!
어이. 됐다. <laughs> 오지마.
밀면 안 되고. 오, 이번에 땅 고르기 해봐요, 땅 고르기.
아, 됐어.
응? 기술, 고압? 아이언에.
아이언헤드. 끝. 남았어, 조금.
용공철이에요. 그 이제 땅 고르기 해봐요. 땅 고르기. 땅 고르기. 멍, 멍, 멍.
와, 지진 같은 거네, 그치?
네.
거의 다? 보면은, 멀리 가면 돼. 멀리 가면 대부분 다.
이거 좀 위험하네.
어이, 아유야.
으이.
오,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장난 아니야. 이거 걸렸어, 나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 오, 아니야, 아니야. 와, 야! 그렇게 있었어? 또 왔네, 여기. 아, 진짜. 그래서 가운데로 쭉쭉쭉 가서, 그렇지. 여기로 가서,
옆으로.
옆으로 여기?
아니, 거기 말고요.
<laughs> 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운데 쭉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거긴 길도 없는데 어떻게 가요? 옆으로. 왔다.
오. 자, 이제, 여기로 가면은 돌아서 가면 돼, 돌아가서. 봐, 내려왔지.
됐어.
아, 자, 짜증나!
자자자자자자자자. 아니, 이렇게 짜증나게 누가 만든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배틀만 하면 되겠네요. 민호가 배틀 할 거예요.
어머.
<clears throat> 자, 이제 드디어 배틀 시작입니다.
어?
자, 마쿠아. 마쿠아의 대결. 마쿠아는 민호야, 어디서 나오는 캐릭터죠?
둘? 클라이맥스.
또 VMAX 클라이맥스? 야, VMAX 클라이맥스 다 나오지.
네.
그거 말고, 마쿠아는 어디서 나와요? 확장팩에서?
몰라요.
EV 히어로즈. EV 히어로즈에서 가장 안 좋은 슈퍼 레어가 마쿠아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아가씨는요?
아가씨는 그래도 괜찮지. 아기, 그래 괜찮지.
아가씨는 왜 괜찮아요?
여자 캐릭터니까. 오케이.
아기씨는요?
아기씨 더 좋고. 자, 봅시다. 자, 갑니다. 껍질 깨기.
아, 방을 하셔서. 아, 다행이다.
껍질 깨기.
200이에요?
그래봤자 한 방에 끝이야, 너는. 끝! 끝!
와, 손은,
거북 소원데스, 거북 소원데스 끝.
내 데스다.
너는 끝장 데스.
<laughs> 그게 뭐예요?
<laughs> 어?
데스.
<laughs> 너는 끝장 데스. 너는 죽었 데스. 자, 갑니다. 자, 시라소몬, 죽어라 데스.
죽어라, 데스.
자, 시라소몬. 다음은 뭡니까? 단단지 데스입니까?
죽어지.
자, 단단지 데스.
아, 카운터 멋있어요.
파동타.
와, 와.
파동타. 에이.
근데 별로 못하네요. 어떻게 했지?
뭐예요? 어? 오. 무릎으로 빡! 끝! 무릎으로 빡!
와!
끝!
와!
아.
진짜 끝났네.
자, 끝.
이겨, 예.
자, 도렌진 나왔고요. 도렌진. 도렌진은, 소드, 실드? 어디 나오더라? 아, 소드에 나오나?
소드.
도렌진. 자, 갑니다. 파동타 한 번 더.
파동탄 한 번 더. 이번에 이길 거야! 파동탄으로!
파동타.
우와!
오, 그거 대박이야. 오. 이게 상성이 이렇게 맞아버리면 이렇게. 사다이사. 자, 사다이사.
석탄산 데스.
석탄산 데스? 마쿠아. 석탄산 데스. 덤벼라 데스. 석탄산 덤벼라 데스. 갑니다.
얘도 거다이백스.
오, 다 굉장해. 우리 끝장이야, 너.
너 끝장이다, 진짜.
다 굉장해. 끝장이야, 석탄산. 우와.
사다이
우와. 사다이사.
콧물 나는 거. 콧물이 잔뜩 나고 있다.
콧물, 코가 너무, 콧구멍이 너무 크지?
<laughs> 네.
콧구멍이. 자, 거다이맥스, 석탄산.
거다이맥스. 끝장.
석탄산, 마코아, 거다이맥스. 긍긍긍긍, 우와. 자, 덤벼.
자, 와, 소탕산, 우와. 거다이, 건담 같아, 그치? 건담, 그치? 자,
으아!
사다이사! 한 방에 끝이냐! 끝! 한 방에 끝. <laughs> 한 방에 끝. 와, 여러분들. 역시. 상성으로 때려버리면은, 진짜. 자,
내 손 54레벨이에요. 야.
우와, 알겠습니다. 마쿠아, 너는 끝. 빨리 너는 다시 EV 히어로즈 확장팩 속으로 들어가라.
티!
자, 바위 배지. 와, good game, good game.
손이 엄청 커요.
엄청 크지? 몇 개 모은 거야, 이제? 와, 6개 모은 거야? 이제 2개 남았어?
50레벨, 50레벨, 55레벨.
50레벨까지 잡을 수 있어. 아, 그래? 자, 됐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다 했고요. 민호야, 뭐 보여줄 거 있어요? 변화된 거 있거나, 이제 포켓몬에서 좀 잡은 거, 새로운 거 있나요? 자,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오면서, 이것저것 잡은 거거든요? 잡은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제일 보실 게 뭐냐면은, 여기 R 있어요, R. 그쵸? R. 요거. 요 R은 누구랑 누구랑 나온 R이에요?
사다이 다 그래요.
사다이사하고 닥트리오를 맡겨놨는데, 거기에서 이제 R이 나왔어요. 그쵸? 여러분들 근데 맡길 때, 수컷하고 암컷이랑 이렇게 섞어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암컷, 암컷, 수컷, 수컷 넣어놓으면 안 돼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사다이사가 보시면은 이렇게 암컷, 그 다음에 닥트리오가 수컷.
수컷.
그쵸?
암컷, 수컷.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웬만하면은 속성은 맞추는 게 좋아요. 속성은.
아닙니다.
아니, 진짜 아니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다음에 또 잡은 거 보여주세요. 뭐 있어요? 그 다음에 민호가 지금 실화 소문이 좋다고 그러고요. 예. 다음에 딴 거 뭐 잡은 거 없나요? 아, 포푼이라. 이거 아빠가 잡은 건데?
네.
이거.
이거 키우면은 되게 좋아해요.
아, 포푼이라? 얘 업그레이드 안 해? 이거 뭐 진화 안 돼?
네. 히시 포푼 니크로지나요? 포푼 니랑 아니고.
포푸니크?
네.
포푸니크 맞다. 포푸니크. 히스이면?
네.
히스이는 뭔데?
히시. 아르세우스에서 나와요.
아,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에서 모든 히스이가 나와요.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포푸니가 히스이가 되고 진화를 하면 포푸니크가 돼요.
아, 그렇구나. <laughs> 자, 다음에 민호야, 그 뭐지? 아까 봐봐요. 잠깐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했고요. 다음은 이제 뭐죠? 누구 만나는 거죠?
다음이야 두송.
두송? 두송은 뭐예요, 속성이?
악.
악.
그래서 악에는 격투 페어리가 좋습니다.
다음, 아, 악을 상대할 때는 격투하고 페어리가 좋습니다. 그러면 페어리면은 님피아 쓰면 되겠네.
격투면은 실화소문 쓰면 돼요.
아, 싫어서 뭐? 오, 그래. 이제 거기 갈 때까지 또 이제 과정에서 이것저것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포켓몬 또 잡아야 되죠. 그쵸? 많이 잡고 레벨도 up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님피아 60레벨이야 뭐야.
벌써 60레벨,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영대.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